안녕하세요. 앞전 영상에 제가 곤봉무기 게이지 3칸이랑 풀 게이지를 빠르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올렸다면은, 이번에는 카라쿠리를 이용해서 게이지 4칸을 빠르게 챙겨서 대검 소환 2타까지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앞전 영상을 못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앞전 영상에서 마지막에 풀 게이지 채울 때 O랑 R2를 연타를 하면 된다라고 했는데, 약간의 살짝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수정을 좀 할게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곤봉 무기는 납도한 상태에서 무기를 빼들면 쌍칼로 시작합니다. 쌍칼로 시작하는 것도 제일 좋아요. 그리고 세모로 공격을 누르고 R2를 연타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R2랑 O를 같이 연타를 합니다. 계속 R2, O 계속 연타. 그러면 풀 게이지를 모으고 대검 3타 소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뭐 맞아줄 몹은 없지만 이렇게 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마지막에 보면은 세모를 누르고 R2랑 O를 계속 같이 누르라고 했어요. 근데 이러면 몸에 분명히 불은 들어왔지만 게이지가 안 차는 게 보이시죠? 이게 약간 버그인지 원래 운영 방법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잠깐 수정할게요. 어떻게 하냐, 게이지 3개 빨리 모으는 방법은 그냥 쌍칼을 빼들고 세모를 누르고 공격 들어와서 R2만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1타 1타 게이지가 하나씩 챙겨져요. 쌍칼 한 번 더 가서 1타 게이지 챙겨지고 수리검 1타, 곤봉 1타, 아 곤봉이 아니라 창 1타 이렇게. 그리고 나서는 R2랑 O를 연타를 해주시면 풀 게이지 채우는 방법이고요. 연속 공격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카라쿠리를 이용해서 게이지 4개를 조금 더 진입하기 안전하게 4개 카라쿠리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앞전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올려주셨는데 아마 그 댓글을 처음에 제가 이해를 못했는데 이거를 말하는 것 같았어요. 뭐 이렇게 네모난 상자 카라쿠리 이용해서 일단 찍기 공격. 그럼 R2랑 O를 같이 누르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그럼 4개가 채워집니다. 일단 진입 자체가 공중에서 하기 때문에 몹이 공격하는 타이밍만 조금 맞춘다면은 조금 그냥 걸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좋고요. 그리고 왜 이거를 사용하냐, 보시면 알겠지만 자, 찍고 R2만 눌렀는데 게이지가 2개를 바로 챙깁니다. 카라쿠리를 이용하면. 근데 이 네모난 거를 사용했을 때 찍기 공격, 세모를 네모를 누르든 찍기 공격이 나가지만 그 후 R2로 O를 계속 연타했을 때 쌍칼로 이렇게 화려하게 회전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 모션이 있는데 그 모션이 너무 길어요. 그 모션이 너무 길어서 4개까지 챙기는데 약간 좀 시간이 걸려서 요번에는 다른 카라쿠리, 프로펠러 카라쿠리를 하면 됩니다. 프로펠러 카라쿠리를 쓰면서 세모나 네모 동일합니다. 공격. 그러면은 바로 2개 챙기고 살짝 빠르죠? 4칸 채운 게 아까보다. 보니까 공중 돌면서 바로 게이지 2개, 그리고 수리검 던지고 한번 치고 수리검 던지고 받고 한번 때리고 게이지 채워지는 것 같고, 그리고 창으로 내려 찍으면서 게이지 채워지는, 어떻게 보면은 모션이 조금 짧다. 그리고 이것도 공중에서 진입하기 때문에 조금 안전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장점이 있죠. 프로펠러랑 이걸 사용했을 때는 멋있는 찍기 공격, 데미지도 괜찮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펠러를 쓰고 공격하면은 오우 도는 공격 이렇게 받고 이런 식으로 응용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곤봉 활용 방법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